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통합사회를 담당하는 아이엠응구쌤 황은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보화의 개념과 정보화로 인한 생활 공간과 양식의 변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야기된 문제와 해결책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보고자 합니다. 교통과 통신의 발전에 따라서 정보화도 함께 이루어졌는데 이 부분을 조금 더 심도 깊게, 그러나 너무 어렵지 않게 저랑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통합사회는 아이엠응구쌤. 정보화의 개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화의 사전적 정의는 컴퓨터, 인공위성, 인터넷의 발전으로 정보를 모으고 그리고 그것을 활용하고 또는 필요에 따라서 정보를 이용하기 쉽게 가공하는 것을 정보화라고 합니다. 이 가공되어진 정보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방면에서 정보통신 기술로 활용을 하면서 막 이어지죠. 조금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정보는 곧 돈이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의 생활에서 곳곳에서 보실 수 있게 되는데요. 컴퓨터, 인공위성, 인터넷의 발전, 이것은 과학기술이 그만큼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과학기술이 1차, 2차 세계대전 때 엄청나게 많이 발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 내가 적을 쓰러뜨리고 이기기 위해선 적에 대한 정보가 많이 필요한데 적은 자신의 정보를 꽁꽁 이렇게 감싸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기술들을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뭐 레이더, 비행기 또는 배, 통신수단, 뭐 모르스부, 뭐 여러 가지 잡다하게 나오긴 했지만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적을 쳐부수기 위해서 발전된 것들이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본격적으로 20세기를 들어오게 되면 정보화 사회가 시작되게 됩니다. 그럼 이 정보화 사회에 따라서 우리 생활은 어떻게 바뀌어졌을까요? 생활 공간과 생활 양식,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생활 공간은 가상의 공간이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을 어떻게 하면 인간에게 유리하게 이용을 할 것인가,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가상 공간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죠? 인터넷, PC 통신을 이용해서 온라인 통신망으로 정보를 교환하고 또 함께 나누고, 제가 예시를 이렇게 써놨는데 <laughs> 뭐 제가 협찬이나 이런 거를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브랜드명을 안 가리니까 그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참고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가상공간에서 활동 되게 많이 하죠. 저도 그 핸드폰 알람에 당근 하면서 알람이 울리면 괜히 설레요. 저도 제가 관심 있는 상품을 키워드 알림으로 해놓고 언제나 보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눈에 보이는 상점은 아니지만 온라인상에서 활동을 하면서 필요한 것들을 사고 교환하고 정보를 나눌 수 있는 당근마켓, 또 뭐 지역의 맘카페, 또 인터넷상에서 커뮤니티, 네이버 밴드 또는 뭐 다음 카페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여기에서 우리는 코로나 시대니까 사람과 직접 만나는 거에 대해서 좀 꺼려지잖아요. 그래서 온라인상에서 활동하는 것들이 굉장히 활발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공간을 어떻게 하면 인간에게 유리하게 이용할 것인가, 공간 이용적인 측면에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단 GPS, 그 다음엔 GIS입니다. GPS는 Global Positioning System이라고 해서 위성을 사용해서 내가 현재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쓰시잖아요. 학교를 오실 때 버스나 지하철이 언제 도착할 것인지 맵 또는 알리미 앱을 깔고 몇 시야 이러면서 막 서둘러서 뛰어가시죠. 대중교통 도착 알리미 앱 또는 구글 맵, 카카오 지도. 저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주로 카카오 지도를 많이 활용을 하고, 제가 코로나 이전에 친구들이랑 여행을 갔을 때는 구글 맵을 굉장히 활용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인공위성을 통해서 스마트폰 요 어플이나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위치 설정이 나오잖아요. 그것만 딱 되면 내가 지금 어디 있어요. 굉장히 편리하지만 한편으로는 무섭죠. 내 위치가 바로바로 인공위성으로 빡 하고 잡힌다는 게. 그다음에 하나 더, 여러분들이 나중에 면허를 따시게 되면 자동차를 가지고 어디든 가실 수 있겠죠? 그 자동차 내비게이션 굉장히 편리합니다. 속도도 알려주고 어느 지역이 사고 다발 지역이니까 조심해라. 또 어느 지역엔 막히니까 조심해라. 이런 것들을 알려주니까 굉장히 편리하죠. 그 다음에 GIS라고 지리정보 시스템, Geographic Information System 이렇게 있습니다. 네, 영어 잘하죠? 감사합니다. 이 GPS가 GIS에 속하기는 하는데요. 자연환경, 위치, 인문환경, 네트워크 여러 가지 다양한 지리 정보들을 컴퓨터의 데이터베이스로 저장을 합니다. 그럼 이 컴퓨터가 분석을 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보기 쉽게 정리할 것인가 가공을 하겠죠. 이거를 사람들이 사는 실생활에 실제적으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GPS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 공공기관이나 여러분들이 나중에 집이나 이런 것들을 찾게 되실 때 어느 지역이 괜찮은 지역인가를 보셔야 되잖아요. 장소의 입지라든지 선택할 수 있는 그것도 GIS를 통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도시정보 시스템, 우리 현재 수원 영통이라는 요 도시에 대해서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연혁이 얼마나 됐고 영통구, 팔달구, 장안구 이런 식으로 나뉘어진다. 이런 것들이 다 분석되어서 나오고, 또한 코로나 상황이니까 어느 지역에서 코로나가 확진자가 발생했다. 이것 또한 GIS를 이용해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진, 해일, 지진, 태풍 이런 것도 어느 지역에 지금 현재 위험하게 작용하고 있고 어느 지역은 소강 상태다. 이것 또한 GIS를 활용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정리를 했지만 우리 생활 속에서는 굉장히 많이 활용돼서 인터넷이 없으면, 정보가 없으면 사람은 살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정도죠. 공간이 이렇게 변했다면 사람들의 생활 양식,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정치, 행정, 경제, 사회로 한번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정치, 행정 면에 있어서 온라인으로 시민들이 정치 참여하는 게 커졌습니다. 굉장히 많아졌어요. 우리가 한국사 때 배웠지만 백성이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그러면 신문고라고 태종 때 설치된 북을 둥둥둥 두들겨서 이야기를 했겠지만 그때는 신분제 사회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안 받아들여진다? 그럼 그 백성은 죽은 목숨이에요. 그런데 지금 21세기는 그런 게 전혀 없잖아요. 갑오개혁으로 신분제가 폐지가 되고 그 다음에 국가의 주권자인 국민, 주민, 시민으로서 자신의 권리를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고 민주주의 혁명을 통해서 쟁취한 그 권리를 활용해서 온라인상에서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보실 수 있는 게 요즘 청와대 청원 되게 많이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다 보니 SNS, 누리소통망 이거를 이용을 해서 정부랑 또는 국회의원이랑 또는 시의원이랑 시민들이 메시지를 주고받고 또는 코로나 시대니까 비대면 실시간 쌍방향 영상으로 이렇게 송출을 해서 받아볼 수도 있는 거고 굉장히 많이 기회의 폭이 확대가 됐어요. 만약에 주권자로서 내가 권리를 이렇게 행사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공무원들이나 국회의원들이나 이렇게 제대로 안 해준다고? 그러면 바로바로 민원을 또 넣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잘못된 정치 권력에 대해서 너 그러면 안 돼 라고 따끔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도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정치 권력에 대한 감시랑 통제도 늘어났고요. 지금은 우리가 시민들이 삶이 너무 바쁘고 모든 일을 다 직접 행정적으로 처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을 뽑아서 간접적으로 민주주의를 행사하는 방식이지만 이 인터넷 정보와 이 환경들을 잘 활용한다면 직접 민주주의의 이상이 곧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또 하나, 전자민원 처리가 활발해졌습니다. 이거 되게 좋아요. 제가 주민등록 등본이나 초본이나 이런 거를 뽑을 때 옛날 같으면 동사무소 이런 데 직접 가서 돈을 내고 뽑았어야 되는데 지금은 제가 공용인증서 이게 있으면 무료로 인터넷에서 연결만 되어 있으면 바로바로 띡띡 뽑을 수 있어요. 0.1초도 안 걸려요, 그거 처리하는 데는. 그래서 정부에서 운영하는 게 바로 민원24 사이트거든요. 자, 이외에도 정치행정이 정보화 사회를 통해서 굉장히 편리해지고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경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피부로 와닿는 분야겠죠? 예, 자본과 금융이 시공간을 초월을 해서 자유롭게 이동을 합니다. 해외 주식을 시간만 잘 맞춰서 사거나 팔 수 있어요. 옛날에 내가 해외 주식 이거 어떻게 사요? 내 물건도 직접 가요? 살 수 있었다 해도 서류를 신청해서 보내고 몇 날 며칠 걸리고 승인 받아야 되고 굉장히 복잡한데 이거 이제 온라인상으로 다 할 수 있어요. 물론 시차의 문제가 있겠지만, 또는 유학을 하는 그 자녀들을 위해서 또는 여행을 간 뭐 친구들을 위해서 해외에 돈을 보내준다든지 이동에 제한이 없어졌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먼 미래의 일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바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원격으로 수업을 하고 원격으로 근무를 하고 비대면이지만 실시간 쌍방향으로 회의하고 공부하고 이런 것들이 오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전자상거래. 눈에 당장 보이지는 않지만 바로바로 결제를 하고 뭐 조금만 기다리면 물건이 바로 와요. 그거 너무 좋아요. 인터넷, 그리고 TV 홈쇼핑, 스마트폰, 모바일상으로 내가 필요한 물건들을 살 수 있고 어느 물건들이 이렇게 있나. 코로나 상황이 심해지다 보니까 이 백화점이나 오픈마켓에서 자신들의 물건을 직접 찍어서 올리고, 비록 피팅이나 이런 거는 못 해보지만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아요. 굉장히 편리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전자금융. 여러분들 중에 체크카드를 쓰는 친구들이 좀 있죠? 저는 제 핸드폰에다가 은행 앱들을 깔아서 내가 지금 얼마나 있고 저축 상환 잘 되어 있는지 이걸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옛날에는 은행 가서 직접 해야 되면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뭐 서류 필요하다 좀 불편했는데 지금은 비대면으로 하니까 굉장히 편리하고, 내가 공용인증서라든지 내가 나인 걸 증명할 수 있는 이거, 요즘은 지문이나 홍채 이걸로도 내가 나인 걸 인증을 하더라고요. 이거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이 경제 파트가 이렇다면 사회 파트는 유비쿼터스가 구축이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언제 어디서든 시공간의 제약 없이 연결만 되어 있으면 내가 원하는 정보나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가질 수 있고 접속할 수 있고, 이게 바로 유비쿼터스 사회예요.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며칠 전에 다동중학교에서 근무를 하는 저희 과 선배 선생님이 연락이 왔어요. 은규야, 혹시 너 무슨 무슨 파일 있니? 근데 이게 용량이 좀 커가지고 제가 메일로 보낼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클라우드 앱에다가 그 파일을 올려두고 그 선배를 초대를 해서 공유를 한 다음에 바로 다운받는 시스템이었어요. 10분도 안 걸렸어요. 이야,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가능한 일이었겠죠? 그래서 인터넷 없는 사회를 <laughs> 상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는 social network service SNS입니다. 한국말로는 누리소통망이라고 하는데요. SNS를 통해서 내가 얼굴을 직접 보지 못했지만 인간관계를 새로 맺게 되는 온라인상의 친구들도 많아지고 사업 파트너들도 있을 거고 폭이 커졌어요. 페북, 인스타, 유튜브 채널 또는 틱톡, 제가 말하지 않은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뭐 유튜브에서 요즘 되게 짧게 나오지만 틱톡에서 뭐 이렇게 댄스 이렇게 추면서 챌린지 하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런 문화들이 저보다 어린 세대에서도 뻐 하고 퍼져나가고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다만 좋은 모습이 있으면 이거에 따른 부작용들도 있거든요. 옆으로 건너가서 정보화로 인한 문제점과 그에 대한 해결 방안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옆으로 넘어갈게요. 정보화 사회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우리 생활도 굉장히 편리해졌지만 그만큼 범죄가 늘어나는 속도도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물론 윤리 수준이나 도덕 수준, 우리가 이거를 규제하고 제어할 그 방법들이 좀 더 다양해져야 되겠지만 그 속도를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보화 사회로 야기된 문제점과 그에 따른 우리가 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크게 5가지로 나뉠 수 있고 이것은 분리된 게 아니라 다 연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저도 해당이 되는데요. 인터넷과 스마트폰 사용에 중독되는 겁니다. 중독은 내가 끊을 수 없을 정도로 독에 노출이 된 거예요. 인터넷과 스마트폰, 우리 생활에 뗄래야 뗄 수 없는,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필수 불가결한 이제는 산물이지만 이거를 내가 주체적으로 사용을 하고 제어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제가 가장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그 어린 아기를 두신 부모님들이 아기가 너무 울어서 힘이 드니까 재미있는 애니메이션, 뽀로로 영상 같은 걸 보여주면 아기가 순간은 울음을 그치고 집중을 하잖아요. 물론 그 애니메이션이 너무너무 재밌고 좋겠지만 이게 참 안타까워요. 어린 아기들은 흡수력이 굉장히 빠른데 이거를 무분별하게 받아들이다 보니까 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친숙하지만 이게 커가면서 조금씩 문제들이 드러나요. 근데 이게 또 쉽지 않아요. 엄마랑 아빠가 너무 힘들고 아기도 힘들어요. 그런 부분도 저는 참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서 답답하고, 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온라인 원격 수업을 하시다 보니까 이 기기에 노출이 되잖아요. 눈이 빨개질 것 같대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노출이 계속되고 사용을 스스로 조절하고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타나는 현상들 중에 여러분들이 전화하는 거를 못해요. 카톡은 너무 쉬워요. 크크크크크 보내면 끝이니까. 웃지도 않고 크크크크크크 보내. 근데 친구들이랑 말하는 걸 두려워하고 전화하는 걸 그렇게 무서워하더라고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런 친구들이 점점 늘어나서 전 좀 걱정이 돼요. 그게 나중엔 말하면서 살아가고 인간답게 주체적으로 함께 해야 되는데 일상생활이 굉장히 피곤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사생활 침해 문제입니다. 저 가끔 스팸 문자를 받는데 해외에서도 날라와요. 러시아에서 막 오빠 외로워요 막 이렇게 오는데 러시아에서 한국말을 쓰나? 그리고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건 저의 개인정보가 또 저보다 세계여행을 많이 갔다 왔구나, 뭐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얘기하기는 하지만 저의 번호나 저의 주민등록번호 또는 인스타그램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이 유저들, 인싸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참 예쁘게 자기 관리하고 그걸 사진에 올리면 와, 많은 사람들이 환호를 하지만 나쁜 사람들은 그걸 불법적으로 캡처를 해다가 되게 안 좋은 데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이 굉장히 민감해요. 이게 돈과 관련되어 있다 보니까 뉴스 중에 가끔 큰 은행들이 100만 명이 넘는 고객들의 개인정보가 유출당했다 이러면 진짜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아마 제 정보도 그렇게 해서 털렸겠죠. 또 CCTV, 폰 위치 추적, 앞서 GPS 이런 거를 말씀드렸지만 범죄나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필수 불가결한 물품이겠지만 이게 또 개개인 너 어디 갔다 왔지? 너 몇 날 며칠 몇 월 몇 시에 어디 있었더라? 이렇게 하면 누군가를 감시하고 통제하고 조물락조물락 이 조작하기가 굉장히 쉬운 거죠. 내 사생활은 내가 밝히고 싶지 않은 건 또 그렇다 할지라도 네가 뭔데 내 개인정보를 봐? 근데 이게 점점점 심각해지고 있고 도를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 사생활 침해는 바로 사이버 범죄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이버상에서는 내가 가명을 쓰고 진짜 얼굴이 아닌 채로 활동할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익명성입니다. 내 이름을 이렇게 가리는 거니까요. 해킹, 인터넷 사기, 보이스피싱. 야, 이 문제 진짜 심각해요. 저도 당해봤지만, 물론 돈은 제가 안 보냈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근데 남의 돈을 사기를 쳐서 쉽게 얻어먹는다고? 진짜 나쁜 사람들이에요. 특히나 이 정보화 사회에서 아무래도 쉽지 않으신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보이스피싱을 한다고? 진짜 천벌받을 사람들이에요, 그거. 그다음에 불법 복제. 우리가 온라인으로 수업하다 보니까 저작권 문제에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데, 남의 음악이나 작품이나 이런 것들을 불법적으로 캡처하고 다운로드해서 내 것인 것 마냥 유포를 한다. 그래서 지금 민감하게 등장한 게 바로 이 저작권 책임론이죠. 여러분들 제가 이 클래스룸에 올려두는 유튜브 밑에 그 저작권 22조 2항 이거 잘 보셔요. 여러분들이 당하지 않으시고 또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시려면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땐 진짜 심각한 건 이 악성 댓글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원래 앞에서 못할 말 뒤에서 하는 거 아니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사이버상에서 이렇게 사람을 깎아내리고 죽이는 말, 그게 설령 진짜 맞는 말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거꾸로 생각해서 당했을 때를 또 같이 돌아봐야죠. 악성 댓글은 바로 사이버 폭력이랑 이뤄집니다. 학교에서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카톡 감옥이라고 있더라고요. 아, 이거에 대해서 대책들이 계속 나와주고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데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더라고요. 악성 댓글은 사이버 폭력으로 이어지고 사실 적시든 허위든 한 사람의 명예를 완전히 망가뜨려 버립니다. 연예인들이 주로 이걸 참 많이 당하더라고요. 되게 입에 담지도 못할 욕설과 희롱을 온라인상에서 키보드 워리어들이 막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건 모욕이랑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아니, 내가 당했을 때를 생각을 해야지 나는 안 당할 것 같아요? 아유, 정말. 그다음에 이거는 조금 다른 문제인데 정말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정보격차 문제입니다. 약간 어르신들 말씀을 드렸지만 두 가지. 어르신들이 익숙해지시면 바로바로 하시지만 그 어느 햄버거 가게나 이런 데를 가면 그 키오스크들이 있잖아요. 처음엔 이걸 어려워하세요. 연습하면 되는데. 근데 이 조작이 쉽지가 않으니까 이 줄임배를 안고 다시 돌아가시는 어르신들도 제가 봤거든요. 그리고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하동에서 선생님하고 있는 선배랑 이야기를 하다가 그 학교의 학생들은 우리 학교의 학생들만큼 PPT를 익숙하게 다루지 못한다에 좀 충격 먹었습니다. 아니, 코로나고 21세기고 예산도 넉넉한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직까지도 그게 쉽지 않은 거예요. 물론 스마트폰은 그 친구들도 다 갖고 있고 그런데 집집마다 컴퓨터가 보급되어 있다든지 이거는 아직까지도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오, 이 정보를 기기를 사용하는 것과 정보를 가지고 있고 정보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지역과 계층 간의 이 차이가 너무 커져 버린다? 그러면 정보를 많이 갖고 있으면 돈을 더 쉽게 벌 수 있지만 정보의 접근 자체가 쉽지 않다? 그러면 이거는 부자 될 가능성이 아무래도 줄어들겠죠. 그러다 보니 사회 경제적으로 부의 불평등이 심화가 되고 그러면 사회가 대통합되기가 힘들어요. 저는 며칠 전에 통화에서 그 사실을 알고 좀 충격을 많이 받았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인터넷 스마트폰 사용 중독에서 중독 수준까지는 아니에요. 의식적으로 저는 좀 넣어놓는 편인데 옛날 스마트폰이 없었을 때에 비하면 집중력이 되게 짧아졌어요. 선생님도 좀 부끄럽지만. 그래서 저는 이제 일을 하거나 책을 봐야 될 때는 핸드폰을 숨겨둡니다. 저희 유튜브에 자주 등장하는 고양이 뱃속에 이렇게 <laughs> 깔아두기도 하고, 가끔 저희 그 고양이가 스마트폰이 뜨끈뜨끈해서 그런가 이렇게 배로 깔고 눕더라고요. 아, 그러면 안 보이니까 좋죠. 처음엔 조금 짜증나긴 했지만, 그래서 사용 시간을 약속을 하는 겁니다. 스스로. 그리고 제어가 안 되면 다른 사람한테 맡겨서 내가 이 시간까지는 딱 한다. 그거를 연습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중독을 당하지 않으려면 예방을 하셔야 되고, 만약 내가 중독됐다 그러면은 상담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알아보고 찾아가는 게 낫겠죠. 자, 그 다음에 사생활 침해권에서는 특히나 중요한 게 이 비밀번호거든요. 저는 그래서 제 비밀번호에다가 앞뒤로 특수문자 넣고 또 제가 알 수 있는 저만의 조합과 숫자를 넣어서 한답니다. 일단 특수문자를 넣어두는 것부터가 이 비밀번호를 해킹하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대요. 물론 그것도 발전을 해서 특수문자도 곧 뚫어버리겠죠. 근데 어쨌든 내 개인정보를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도록 일단은 내가 먼저 지키고, 그 다음에 관련된 법령들도 정비가 돼야겠죠. 범죄는 날로 날로 발전해 가는데 그걸 처벌하는 법령이 준비가 안 됐다? 그래서 이게 우리 사회의 딜레마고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리고 보안 프로그램도 사이트든 은행이든 뚫지 못하게, 저 블랙 해커랑 화이트 해커들이 진짜 한 끗 차이더라고요. 대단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그다음에 사이버 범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도 언제든지 희생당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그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군가 희생을 당한다? 아, 그럼 당하는구나. 이게 아니야. 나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고 내가 누군가를 치지 않도록 나 자신을 또 돌봐야겠죠. 그래서 되게 시시한 것 같지만 이거를 우리가 학교에서 받았다? 그럼 책임이 있는 거예요.
정보통신 윤리 교육을 학교든 공공기관이든 어디서든 배우고 그거에 대한 관련 법률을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는 거고, 또 정보 시스템 보안 기구 전문 인력 강화. 그래서 제가 알기로 각 대학교의 그 사이버 학과, 이 정보통신 관련 학과들이 점점 늘어나고 강화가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정보격차 문제는 정부에서 예산을 편성을 해서 기기가 없어서 접근을 못한다 그러면 예산을 활용을 해서 기기를 설치를 해주고 지원을 해줘야 돼요. 특히 시골 학교는 이 물적, 인적 인프라들을 구축을 해줘야 되고 정보화를 활용할 수 있도록 어르신들, 학생들 교육해줘야 됩니다. 느려요. 쉽지 않아요. 그래도 우리가 같이 가야 되는 길인 거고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사이버 범죄의 피해자들은 사실 잊힐 권리들이 있는 거죠. 내가 피해를 당했지만 이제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고 싶다. 근데 이게 계속 기록과 로그로 남아있으니까 시도 때도 없이 올라오는 거야. 얼마나 사람이 죽겠어요. 이 잊힐 권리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또 셧다운제도 말이 많긴 하지만 법적으로 청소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한 국가의 조치라고 생각되네요. 물론 그 문제는 계속 업데이트를 하면서 우리가 협의를 해가야 될 문제고, 내가 나의 정보를 지키고 남의 정보를 뺏지 않기 위해서 내가 지켜야 될 최소한의 선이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이 배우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보화 사회의 개념과 우리가 정보화를 통해서 생활 공간, 생활 양식이 어떻게 변화가 되었고 그로 인해 야기된 문제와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배웠습니다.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려면 충분히 깊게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도 통합사회다 보니까 어렵지 않게 배치를 해봤고요. 선생님의 수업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잘 따라와줘서 고마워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우리 또 유튜브에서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통합사회는 아이엠응구쌤.